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. 기존의 무기뿐만 아니라 미래의 전장에서나 볼 법한 첨단 무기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죠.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사용한 최신 무기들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엔알케이엘와이유티 로봇. 영화 터미네이터를 떠올리게 하는 이 로봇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을 장착한 무장 드론입니다. 리모컨으로 조종하며 전장 곳곳에서 정찰과 화력 지원을 수행하죠. 러시아군이 처음 이 로봇을 마주했을 때 이건 게임이 아니라 현실이다라며 경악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롱 네프튠 미사일. 사거리 천 킬로미터. 이 미사일은 우크라이나가 자체 개발한 장거리 타격 무기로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까지 공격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이 미사일은 러시아 흑해 함대를 강타한 바 있는데, 한 러시아 해군 장교는 소련 때부터 우리는 바다를 지배했는데 지금은 도망만 치고 있다라고 한탄했다고 하죠. 세 번째, 에이씨에스 쓰리 드론. 하늘을 지배하는 에이씨에스 쓰리 드론은 이십팔 시간 동안 날아다니며 정찰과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레이저 유도 기능이 있어 목표물을 정밀 타격하는데 우크라이나 군인들은 이 드론을 공중의 신이라 부른다고 하네요. 우크라이나가 이처럼 최신 무기를 적극 활용하면서 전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러시아는 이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?